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10월 2일 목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승자와 패자 모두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 목표와 차이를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값을 기꺼이 치르고자 하는 태도가 차이를 만든다. 네, 이제 내일부터가 이제 추석 명절이 시작되는 날인데, 오늘 감사스마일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아침 방송을 꾸며볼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추석 명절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또 그런 이야기를 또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정부만 모르고 있는 그런 현재 부동산 시장, 부읽남 TV에 제가 지난주에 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상당히 내용이 좋아서 제가 이렇게 발췌를 해가지고 오늘 감스님들께 요약을 해가지고 좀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가을은 모든 잎이 꽃이 되는 두 번째 봄이다. 개인적으로 감사스마일이 여름 다음으로 좋아하는 계절이 가을입니다. 그런데 이제 가을이 생각보다 이제 그렇게 길지 않고 정말 가을이 왔나? 하면 이제 가을이 이제 사라지는데, 25년 가을만큼은 행복하고 따뜻한 그런 가을을 만끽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제가 지난번에 이제 제가 8월 30일 날 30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관련해 가지고 한번 5가지를 갖다가 제가 어떤 책을 보다가 정리를 했는데, 이거 관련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략적으로 살아라. 두 번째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세 번째로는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 네 번째로는 케이크와 치킨 대신에 책을 사서 읽어라. 다섯 번째로는 자기 분야의 최고가 되려고 노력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30대에게 통하지 않고 뭐 20대에도 통할 수 있는 이야기고 40대, 50대에도 일단 통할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만약에 지금 50에서 30대로 만약에 되돌아간다고 하면 이 5가지를 꼭 한번 실천을 갖다 해볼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지금 50에 제가 아침 방송을 하면서도 이 전략적으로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것, 그리고 책을 항상 손에서 놓지 않는 것, 그리고 자기 분야의 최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노력을 할 거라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약속드리면서, 제가 어제 방송도 이렇게 좀 얼굴을 크게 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내일까지 한번 이런 방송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투자 조언이 빛을 보지 못하는 이유, 사람들은 그냥 자신에게 유리한 말을 듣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설득은 정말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감사 스마일이 뭐 상담도 해보고 아침 방송을 통해 가지고 불특정 대다수인 감스님들께 제 투자 조언을 이야기 드려도 이것들이 와닿지 않는 이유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자신한테 유리한 말만 듣게 되고, 또 이제 남이, 그러니까 제 자신이 남을 갖다 설득하는 거는 진짜 부모님 설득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거든요. 또 하물며 또 반려자, 또 배우자, 뭐 가족 설득하는 게 더 힘든 경우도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일상을 단순화해서 체력을 갖다가 비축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9월 25일 날 부읽남 방송을 보고 이 내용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보이시죠? 네. 한 장 정도로 반 페이지 정도를 제가 요약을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고, 물론 부읽남 저보다 이제 훨씬 더 뛰어나신 분이신데 과연 이분이 생각하는 그런 부동산을 갖다 현재 바라보고 있는, 그리고 진짜 정부만 모르고 있는 지금 심각한 현재 부동산 분위기에 대해서 일단 감스님들만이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LH 적자가 정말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 LH 적자에 대해서는 언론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해요. 진짜 국가 채무 너무너무 심각한 상태고, 지금 97 공급 대책을 보면서 어떻게가 빠졌습니다. 어떻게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분당, 광명, 또 위례로 옮겨가는 매수세 확산으로 인해 가지고 지난주에 진짜 그 부동산은, 서울 부동산 시장은 불장이었고, 서울 아파트 지금 뭐 보니까 25년 기준으로 송파구가 14.14, 강남구가 11.76, 거의 10%에서 15%대로 지금 서울 아파트 집값이 이렇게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이 올라가는 이 집값이 지금 멈추지를 않고 있다. 그래서 신축 또는 뭐 신축 내지 뭐 재건축 돼서 이제 신축이 될 그런 뭐 강남 출퇴근 접근성이라든지 3대 업무지구 접근성에 있는 신축과 준신축, 그리고 신축이 될 재건축의 물량은 진짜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만 있다. 그래서 서울 상급지의 매물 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고요. 만약에 이제 토호제가 확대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추석 명절 지나고 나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성동구와 마포구는 무조건 묶일 거고, 그 다음에 경기 남부, 지금 뭐 과천이라든지 성남, 분당은 묶일 가능성이 높고, 저는 강동이라든지 동작 또 이제 묶일 가능성으로 좀 보는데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규제가 작동하려면 일단 어떤 장기적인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뭐 규제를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에는 그렇게 집값이 오르지도 않았고 올 초만 해도 이런 분위기 아니었는데 약간 이제 3년간은 공급이 없고 앞으로 5년간 지금 정부에서 이 공급 대책을 폈는데 이런 것들이 진짜 효과가 하나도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더 불안하고, 특히 서울의 상급지는 가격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안 사면 이제 앞으로 영영 못 살 거라는 그런 panic buying, FOMO, 공포에 휩쓸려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내 집 마련을 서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5년 2분기에 서울의 전세 갱신권 사용률이 거의 56.9%다 보니까 만약에 2년 후에 아니면 뭐 당장 내년에 뭐 공급 절벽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임대차 물건이 적게 되면 진짜 전세 가격이라든지 월세 가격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많이 급등할 것이다. 그래서 토허제 지정하게 되면 전월세 물량을 줄이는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도 이걸 고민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토허제 4구 인근 지역의 매매가 상승을 갖다가 일으킨 원인은 엄밀히 따지게 되면 지금 강남 3구와 용산구가 토허제로 묶였기 때문에 그런 풍선 효과가 지금 확대된 그런 시장 상황이고, 또 앞으로 미국이 금리 인하가 계획되어 있는데 한국은행이 언제까지 금리를 인하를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금리 인하까지 같이 들어가게 되면 지금보다 더 높은 부동산, 특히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은 지금보다 더 높은 상승을 보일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는 아마 다음 규제로는 이제 토허제 확대뿐만 아니라 대출도 이제 6억에서 4억으로 줄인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과연 그렇게 될까? 또 뭐 물음표를 갖다 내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 뭐 중기, 장기 이런 대책이 좀 나와야 되는데, 일단 부익남님께서 이야기했던 거는 다주택 규제 폐지에 뭐 어찌됐든 간에 이 부동산에 있는 이런 것들을 지방으로, 그러니까 다주택자 규제를 폐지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서울의 쏠림 현상을 갖다가 지금 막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고, 비아파트 규제 해제로 인해 가지고 단기 급등 해소를 해야 되는데 지금 아시겠지만 오피스텔, 아파텔이라든지 그 다음에 빌라도 지금 많이 공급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이런 규제를 갖다가 해제하게 되면 공급이라든지 그리고 일반 분양 청약을 좀 기다리면서 그런 대기 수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지금 정부에서 지금 막고 있기 때문에 더 힘들어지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장기적인 3기 신도시를 서둘러 착공을 해야 되는데 지금 LH의 이런 부분이 아직 명쾌하게 해결되지 않았고 이런 것들이 언제 지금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공급을 갖다가 빨리빨리 할 수 없다. 그래서 장기적인 대책 3기 신도시, 뭐 4기, 5기 신도시를 만드는 것보다 3기 신도시를 지금보다 조금 더 빨리, 그 다음에 공급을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 꼬여버리는 지금 주택 공급이다. 그래서 4년 동안은 거의 신축이 없다. 그래서 고양시뿐만 아니라 서대문, 은평, 마포에 신축, 그 다음에 공급하는 물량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의 불광 5구역이라든지 갈현 1구역도 지금부터 공사를 시작해도 5년 걸리거든요. 4년에서 5년 걸리는데 4년 안에는 입주가 힘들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뭐 갈현 1구역도 빨라야 지금 2029년, 30년 이야기하고 있고, 불광 5구역은 31년, 32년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수색 8이라든지 증산 5도 지금부터 빨리빨리 진행을 해도 4년에서 5년 걸리다 보니까 이런 4년, 5년 동안을 기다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뭐 정부 말 믿고 기다리겠지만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후의 수단은 공공임대라든지 이런 뭐 전월세 물건을 갖다가 공급할 수 있는 뭐 아파트, 비아파트를 갖다가 많이 공급을 하면 좋을 텐데, 그런 것들이 지금 말처럼 쉽지 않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고요. 규제 지역을 갖다가 뭐 토지 확대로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규제, 그다음에 보유세 인상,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이런 세금 강화를 갖다 또 할 예정인데, 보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재명 정부의 지금 부동산 대책이 과거 문재인 정부로 지금 되돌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정부에서 지금 하는 이야기들을 일단 국민들과 시민들이 일단 믿지 않고 있다라는 게 더 크다 보니까 빨리 이런 것들을 신뢰를 갖다 심어줄 수 있는 정부의 그런 좀 확실한 그런 대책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언제까지 진짜 이런 수요 억제만을 가지고 이렇게 잠시 잠깐 부동산을 갖다 이렇게 그런 가격을 갖다 잠시 잠깐 억누를 수는 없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최근에 감사스마일에게 와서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이제 뭐 고민 상담을 들어보면, 작년에 진짜 내 집 마련이라든지 갈아타기 하기 너무 좋았는데 작년에는 이런 분위기 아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은 엄밀히 따지게 되면 진짜 심리적인 부분이 상당히 크고, 일단 지금의 이런 심각한 현재 부동산 분위기를 이재명 정부에서도 지금 알고 있을 텐데 뾰족한 방법이 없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진짜 몰라서 이런 방법들을 갖다 하지 못하고 있는 건지, 더 나아가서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유동성 증가, 그리고 신축 공급의 이런 분양가는 이제 은평구도 평당 4,500이 넘어서 분양을 갖다 하게 되고, 고양시도 제가 3천만 원이 넘어서 이제 분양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무슨 이야기냐, 아직까지 뭐 그런 분양가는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지만, 감사스마일, 특히 감스님들만이라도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고 앞서서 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제대로 된 투자 조언이 빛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게 되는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좀 바꾸시고 냉정하게 지금의 집값이 비싼 건가, 앞으로 내년에 집값이 더 비싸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감사스마일은 내일도 아침 방송을 할 계획인데 내일은 추석 명절 이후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